하룻밤 사이 한 줄의 소리가 도시의 자세를 바꿨다. 일본의 저녁 프라임 시간. 이름이 호명되고 조명이 중심을 좁히자 빈예서는 숨을 길게 고르고 단어 하나를 정확히 세어보냈다. 그 다음은 설명보다 현상이 빨랐다. 앞줄에서 조심스럽게 일어나던 관객이 파도처럼 번졌고 곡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전에 객석의 다수가 서서 노래를 맞았다. 절제와 정숙을 미덕으로 삼는 일본 공연 문화에서 첫 소절에 집단 기립이 나오는 광경은 거의 전례가 없다. 그 장면이 이날의 본문이자 결론이었다. 이건 사건이다. 모두가 같은 문장을 마음속으로 적었다. 무대는 요란하지 않았다. 높은 음으로 밀어붙이거나 과장된 제스처로 주목을 모으지 않았다. 관객을 움직인 건 소리의 질서였다. 자음이 번지지 않게 또렷했고 모음의 공명이 홀의 뒤쪽까지 곱게 뻗었다. 호흡은 길되 느슨하지 않았고 프레이즈 끝에는 반박의 고요가 남았다. 그 고요가 관객의 심장에 들어갈 시간을 만들었다. 말이 먼저 도착하니 감정이 뒤따랐고 감정이 느리게 고조되니 여운은 오래갔다. 잘 부른다는 칭찬이 무력해지는 순간, 정확함이 감탄을 압도하는 순간이었다. 두 번째 소절에서 무대는 더 낮게, 더 깊게 가라앉았다. 중저역의 탄탄한 울림이 무릎 높이에서 한 번 걸리고 짧은 비브라토가 단정한 잔향만 남겼다. 과잉을 거둔 선택이 오히려 관객을 앞으로 끌어당겼다. 중장년에게 익숙한 엔카의 절제된 애수와 젊은 세대가 선호하는 담백한 직선의 힘이 같은 구간에서 겹쳤다. 낯선 가수인데 낯설지 않은 울림이라는 감각이 좌석을 통과했고 그때부터 탄식과 짧은 감탄사가 무대와 객석 사이를 오갔다. 화면 대신 무대를 보겠다며 휴대폰을 내리는 손들이 늘어났고 손수건이 조용히 올라갔다. 현장 제작진의 손도 바빠졌다. 예기치 않은 조기 기립에 따라 카메라 동선이 즉석에서 조정됐고 클로즈업과 와이드의 비율이 재배치됐다. 조명은 피크 구간에서도 밝기를 과도하게 올리지 않고 얼굴의 표정과 입모양이 읽히도록 톤을 미세하게 눌렀다. 음향은 고역을 부풀리지 않고 중저역의 자연스러운 공명을 살리는 쪽으로 프리셋을 바꿨다. 이 목소리는 작은 노이즈도 용납하지 않는다. 스태프 사이에 오간 짧은 메모가 이 무대의 성격을 잘 요약한다. 장치가 앞서지 않고 목소리가 길을 냈다. 공연장 밖의 저녁도 동시에 반응했다.
여러 지역의 live viewing 현장 영상이 SNS에 올라오더니 서로 모르는 시청자들이 각자의 공간에서 같은 타이밍에 벌떡 일어나는 클립이 연이어 공유됐다. 현지 데이터 분석 업체는 해당 무대가 시작되자 시청률 곡선이 눈에 띄게 가팔라졌다고 해석했고, 포털의 급상승 키워드에는 곡명과 프로그램, 그리고 빈예서가 동시에 올랐다. 음악 앱에서는 이름 검색량이 급격히 치솟았고, 방송사는 첫 소절 하이라이트를 별도 클립으로 편집해 배포했다. 체험이 설명을 앞서는 드문 밤이었다. 전문가들의 문장도 빨랐다. 음악 매체는 한 줄로 홀의 압력을 바꿨다는 제목으로 리뷰를 내며 호흡과 발성, 감정선 제어를 구체적으로 짚었다. 평론가들은 일본 대중이 오랫동안 익숙해진 섬세한 보컬 미학과 달리 빈예서는 부드러움과 직선의 힘을 동시에 유지하는 톤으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분석했다. 투명한 질감과 묵직한 공명이 같은 프레임에 있다. 베테랑의 촘촘한 언어가 초심자의 간단한 체험담과 정확히 만났다. 관계자들은 완성형 무대라는 표현으로 제작 측의 충격을 전했다. 방송사가 내부 회의에서 조명, 앵글, 믹스 밸런스를 다시 체크했을 만큼 가수의 준비도가 스튜디오 시스템을 압도했다는 의미다. 보수적인 평가로 유명한 일본 음악 방송 환경에서 이런 반응은 흔치 않다. 동시에 제작진은 이 무대를 분석 가능한 포맷으로 남기기 위해 첫 소절의 시점, 관객의 반응 타이밍, 박수의 진입 지점까지 표기한 로그를 별도로 정리했다. 감탄을 지나 기록으로 넘어가는 단계. 이 단계에 들어선 무대는 보통 오래간다. 이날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렇다. 시작의 정확성이 전체를 설득했다. 첫 소절이 직선으로 뻗어나가며 공기를 균일하게 흔들자 객석의 몸이 먼저 반응했다. 그 다음은 태도의 문제다. 고조를 과시하지 않고 울컥함을 절제하며 말의 질서를 무너뜨리지 않는 태도. 해외 무대에서 가장 흔한 함정이 힘의 과장이라면 빈예서는 그 함정을 피했다. 그래서 오히려 진폭이 커졌다. 이 태도는 방식이 아니라 원칙이다. 다음 무대에서도 같은 원칙으로 다른 곡을 증명할 수 있다면 화제는 신뢰로 바뀐다. 왜 일본에서 이렇게 빨리, 이렇게 강하게 통했을까? 첫째, 말마디가 선명했다. 가사를 소리의 장식으로 쓰지 않고 소리로 가사를 밀어 넣었다. 단어가 귀에 박히니 서사가 자연스럽게 따라왔다. 둘째, 쉼표의 사용이 영리했다.
프레이즈 사이사이에 남긴 반박의 여백이 관객으로 하여금 스스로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줬다. 셋째, 톤의 호환성이 뛰어났다. 한국 트로트의 깊이와 일본 엔카의 단정함이 만나는 접점, 그 교차점을 정확히 찾아 공명시켰다. 문화 차이가 걸림돌이 아니라 공진화의 재료가 된 셈이다. 무대가 끝난 뒤 여운은 다른 장르의 미디어로 이어졌다. 라디오 DJ들은 한국에서 온 젊은 보컬이 우리 정서의 손잡이를 정확히 찾았다고 소개했고, 신문 칼럼은 기술이 아닌 진정성의 정밀도가 장면을 만들었다고 정리했다. 일부 방송은 재편집한 슬로모션으로 관객의 집단 호흡이 시작되는 시점을 분석하며 첫 단어 이후 표정이 도미노처럼 변한다는 코멘트를 덧붙였다. 언어를 모르는 시청자도 영상만으로 감정을 따라갈 수 있도록 자막의 타이밍과 편집이 비정상적으로 깔끔했다. 제작 시스템도 이 밤의 설득에 동참했다. 시장도 움직였다. 일본 기획사 몇 곳이 비공식 라인을 통해 추가 공연, 방송 출연, 콜라보 제안을 타진했고, 한국 측에서는 해외 첫 반응의 벽을 넘었다는 평가 속에 현지 활동 로드맵이 현실 검토 단계로 올라갔다. 단기적으로는 쇼케이스와 특집 출연, 중기적으로는 현지 아티스트와의 듀엣 혹은 교차 커버 프로젝트, 장기적으로는 아시아 투어에서 일본을 키 비주얼로 삼는 시나리오까지 거론된다. 무엇을 택하든 변하지 않는 조건은 하나다. 정체성을 유지한 확장, 자신만의 색을 잃지 않으면서 팔레트를 넓히는 방식. 이날 무대가 이미 프로토타입을 제시했다. 해외 커뮤니티도 빠르게 감도를 맞췄다. 번역된 클립을 본 동남아, 유럽의 시청자들이 언어를 몰라도 몸이 먼저 반응하는 목소리라는 코멘트를 남겼고, 몇몇 음악 채널은 음색 구조, 고음 처리, 감정 전달의 미세한 메커니즘을 분석하는 영상을 잇따라 올렸다. 일본 특유의 섬세함 중심 보컬 문화와 대비되는 빈예서의 직선적이되 과하지 않은 표현을 긍정적으로 읽는 목소리가 많았다. 일회성 화제가 아닌 연구의 대상으로 이동하는 흐름, 외국 가수가 일본에서 장기 관심을 받는 경우가 드문 것과 비교하면 이례적이다. 여기서 제작과 팬의 과제도 명확해진다. 제작은 라이브의 투명성을 시스템으로 확보해야 한다. 어디서 어떤 보조 트랙을 썼는지, 편곡의 층위를 어떻게 조절했는지 최소한의 공개 원칙을 세우면 오해를 줄일 수 있다. 팬은 빠른 확신보다 정확한 피드백을 보낼 필요가 있다. 오늘은 프레이즈 끝 여백이 좋았다. 딕션 때문에 가사가 박혔다. 중저역의 공명이 홀을 채웠다. 이런 문장이 다음 무대의 설계를 바꾼다.
작은 정확함이 쌓이면 큰 신뢰가 된다. 신뢰는 해외에서 가장 비싼 자산이다. 이날이 남긴 가장 중요한 기준은 첫 순간의 힘이다. 시작을 정확히 맞추면 나머지는 설득이 쉬워진다. 첫 소절이 귀가 아니라 몸을 움직이게 만들었고 그 반응은 공연장을 넘어 TV 앞에 전역까지 번졌다. 각기 다른 도시의 시청자가 같은 타이밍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장면이 연속으로 포착된 이유가 여기에 있다. 감정은 네트워크를 타고 이동하지만 출발점은 언제나 단순하다. 정확한 음 하나, 정확한 호흡 하나, 기대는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간다. 일본 활동의 밀도를 올릴지, 아시아 전역으로 반경을 넓힐지, 스튜디오 음원으로 라이브의 에너지를 어떻게 번역할지 선택지는 여러 가지지만 원칙은 하나다. 말의 질서를 무너뜨리지 않게, 감정의 속도를 서두르지 않게, 호흡의 길이를 잃지 않게. 이 원칙만 견지한다면 레퍼토리가 바뀌어도 반응의 구조는 반복된다. 그리고 어느 도시에서든 같은 장면이 다시 펼쳐질 것이다. 첫음이 홀의 압력을 바꾸고 사람이 일어나며 누군가는 조용히 눈시울을 적신다. 국경은 배경이 되고 사건은 기록이 된다. 우리는 그 기록을 또렷이 기억할 것이다. 설명보다 먼저 몸을 움직이게 만든 밤을.